어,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에서는 포핸드와 백핸드 과정이 끝나면은 어, 테니스 서브 리턴 기술을 알려드립니다. 대한민국에서 테니스 서브조차도 제대로 안 알려주는데 뭐 리턴 기술은 언감생심 꿈도 꿀 수 없죠. 그런데 일반적인 포핸드, 백핸드 개념조차 현대 테니스 개념으로 잡고 있지 않으면은 서브 리턴 자체가 안 되거든요. 지금 그 앞에 계신 회원님께서는 서브 리턴까지, 리턴 과정까지 끝나시고 이제는 뭐 어, 서브 리턴 상태에서 이제 쫄거나 겁먹지 않으시고 아마 자신 있는 서브 리턴을 하고 계실 것 같은데 이분에게 어, 자세한 내용을 하나씩 여쭤보겠습니다. 제가 왜 포핸드, 백핸드 과정 끝나고 서브 리턴을 해야 되는지 아시겠죠? 어떻게 생각하세요? 바로 서브 리턴 가르쳐 달라고 하면 되겠습니까?
안 되죠. 그러니까 그냥 단순히 비유적으로 제가 계란 요리를 좋아하는데 이제 계란 후라이를 할 줄 알아야 뭐 오믈렛도 하고 뭘 하잖아요. 그냥 단순하게 그거인 것 같아요. 그 기본적인 게 돼야지 고급적인 기술로 가는 건데 기본적인 원리에 대한 이해가 안 됐는데 고급 기술을 배우고 싶다라고 하면은 어찌 보면은 그냥 딱 그건 하겠죠. 어떻게 가르치게 되면은 그러니까 그냥 피아노랑 비슷한 것 같아요. 악보 읽는 법 안 가르치고 그냥 어떤 한 곡만 외워서 치느냐 아니면 이제 악보를 읽을 수 있는 어- 어떤 악보를 갖다 줘도 어느 정도 일정한 연주가 되느냐 그런 차이인 것처럼 그냥 테니스 포핸드를 기본적으로 원리에 대한 이해와 이제 숙달이 돼 있어야 그게 어떤 서브가 오든 리턴을 할 수 있게 도와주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 기본적인 그 모던 테니스, 현대 테니스 개념의 포핸드를 배우셔야지, 예를 들어서 포핸드 칠 때도 이 제대로 된 리턴 기술을 구사할 수 있는데, 아직도 보면은 라켓 올려가지고 이렇게 왼손으로 샤프트 마중 나가고 이렇게 잡고, 그 다음에 뭐 close stance 가지고 포핸드 하는 식으로 쳐가지고는 포핸드 샷은 할 수 있을지 몰라도 그런 상태로 서브 리턴은 불가능합니다.
그렇죠. 음, 음. 아니, 가능한 이유가요. 그 동호인분들이랑 하다 보면은 그렇게 리턴이 돼요. 되니까 하시는 거고 리턴을 배울 필요가 없다라고 느끼시는 이유가 사실 서브를 제대로 구사하시는 분이 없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예, 본질을 잘 보셨어요.
그렇죠. 실제적으로 뭐 선수 출신 분들과 게임을 하시게 되면은 서브가 굉장히 빠르다는 걸 느끼실 거예요. 그러면 이제 리턴도 배워야 된다라는 필요성을 아실 텐데 일단은 어, 동호인 수준에서는 그런 가능성을, 그러니까 그런 필요성을 느끼기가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
어, 제대로 된 서브 리턴을 이제 배우셨는데, 배우기 전과 배우고 나서 회원님이 리턴 받는 상황이 발생했을 때 마음가짐이 달라진 건 어떻게 달라지셨나요?
네. 일단은 무조건 저는 리턴은 포핸드로 받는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 리턴 기술을 배우기 전까지는 어, 그냥 포핸드로 칠 수 없는 공이 오면 그냥 버리는 느낌으로 아니면 그냥 슬라이스로 넘겨주는 느낌이었는데 어차피 그거는 그 다음 타구에서 찬스볼이 되기 때문에 항상 실점을 했었거든요.
그렇죠. 당하죠.
제대로 들어가는 기도 힘들었고.
조금.
근데 지금은 오히려 어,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발리로 걷는 것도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제가 리턴하는 타이밍 자체를 예측하기가 쉽지 않으니까 아무리 전위가 코칭을 나온다고 하더라도 옛날에는 이제 코칭을 되게 많이 당해가지고, 예, 그렇죠.
그죠. 그러니까 회원님이 리턴한 볼을 전위가 발리로 끊고 이랬는데, 회원님 리턴샷이 이제 빠르고 전혀 의외의 구질로 가기 때문에 전위들이 반응을 못 해가지고 오히려 뚫어지는 상황, 그죠?
근데 지금은 아, 못 끊죠. 네네네. 그쵸, 그쵸, 그쵸. 예, 그쵸. 그런 상황도 있고 반응을 하더라도 그냥 이제 하늘로 뜨는 상황들이 많이 발생을 하는 것 같아요.
리턴에 있어서 경험하셨겠어요.
네.
그죠?
리턴도 서브 앤 발리처럼 이제 네트 대시가 가능하다라는 걸 처음 알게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서브 리턴 가르칠 때 서브를 베이스라인에서 넣지 않고 서비스라인 앞쪽에서 굉장히 가까운 데서 공략을 하죠, 공격은.
그렇죠?
그렇게 해서 이제 회원님이 받는 거로 가르치는데, 굉장히 짧은 데서 빨리 오는 공에 대해서 대응하는 법이 뭐 예전과는 확연하게 다르시겠어요.
네. 네. 그렇죠. 이게 사실은 리턴에서만 나오는 일이 아니고, 어, 그냥 좀 빠른 라이징 볼에 대응하는 거랑 똑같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걸 배우게 되면은, 어, 라이징 볼을 치는 그 감각 자체도 되게 빠르게 올라가고, 예, 어프로치를 하는 이제 거에 있어서도 되게 에러가 많이 줄어드는 것 같아요.
예, 개선, 예, 개선이 도움이 됩니다. 예. 서브 리턴 과정이 있는 줄은 상상도 못 하셨죠?
그렇죠. <laughs> 네.
예, 서브 리턴까지 배우신 분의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 유튜브 채널의 유익한 정보를 보려면 유튜브 검색창에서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와 원하는 단어를 함께 검색하면 됩니다. 라켓, 그립, 스트링, 부상, 트레이닝, 서브, 포핸드, 백핸드, 발리, 스매시, 스매시 등등 정확한 현대 테니스 정보를 바로 볼 수 있습니다.